오늘 구월 구일 수요일입니다. 우리 일상생활의 말씀과 기도와 또 찬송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 특별히 구월에 저희 교회 창립 감사주일이 있습니다. 혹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간증이나 혹은 기도 제목이나 말씀을 드리면 그 부탁을 듣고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법에 따른 공의의 징계, 언약에 따른 구원의 약속, 그런 제목입니다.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아주 재미있는 특별한 어, 말씀들을 보게 됩니다. 육 절 보시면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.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. 여러분, 남자가 어떻게 아기를 낳겠습니까? 그러나 이 땅에서 가장 큰 고통을 표현할 때 산통, 산고의 고통이라고 그러잖아요. 산모가 아기를 낳을 때 얼마나 아픈지 사람들이 잘 압니다. 지금 이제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해야 하는 유다 백성들이 겪게 되는 그 두려움을 이렇게 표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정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믿고 받아들여서 미래의 소망, 장래의 평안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것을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약속도 함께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칠 절이죠. 슬프다 그날이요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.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. 고통이 있기는 있을 거예요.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결국 구원함을 환난에서 받을 수 있게 된다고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. 또 팔 절 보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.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. 징계와 동시에 용서와, 용서와 회복의 약속을 같이 해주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언제나 주님은 우리에게 고통만 아닙니다. 멸망과 재앙이 아니라 언제나 소망과 그리고 평안케 하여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. 십 절도 계속 보시죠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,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. 이스라엘아, 놀라지 말라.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. 아멘. 두렵게 할 자가 사실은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상되는 고통, 아픔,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미리 생각하면서 두려움, 정말 새파랗게 질릴 정도로 두려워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십일 절 보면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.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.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, 어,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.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. 잘못한 죄 범한 유다를 지금 징계하십니다. 징계를 하실 때 바벨론을 사용을 하시잖아요. 도구로. 바벨론은 망합니다. 정말 망합니다. 그러나 유다는 너만은 지금은 고통 가운데 있는 것 같고 망한 것 같지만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. 이 하나님의 정말 위대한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받아들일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. 십일 절이죠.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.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함께 한 문장에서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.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에 대하여 지금 심판하십니다. 그러나 동시에 용서하시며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도 함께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힘들고 어려운 지금 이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마땅한 마음을 갖고 올바른 태도를 표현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귀한 삶을 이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코로나 사태가 계속되고 또 경제도 날마다 어려움만 가는 것 같은 이때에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소망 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든 가정과 또 앞으로의 생활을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고 복되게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오늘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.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하는 많은 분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